사실 추천하고 싶은 영화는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들도 많고, 그 배우분들이 찍은 영화도 다 좋고, 음. 하지만 개인적으로 그냥 뭐 개인 취향에 되게 적합하고, 뭔가 편하고 즐겁게 봤던 영화는 싱 스트리트라는 영화였던 것 같아요. 제가 음악을 좋아하기도 하고. 음. Hey, Save me! I can't swim! Did you get her? Yeah, it? Yeah, was great! Oh, fantastic! Can you really not swim? No. Nope. So why'd you do that then? For our art, Cosmo. You can never do anything by half. Do you understand that? 즐겁게 뮤비 촬영을 하고 또 음악을 만들고 하는 장면을 보면서 정말 좋은 기운도 많이 받았고, 진짜 몇 번을 봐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장면은 아~ 얼레TV!